식물 집사님들 주목하세요. 오늘은 식물들이 쑥쑥 자라게 도와줄 마법의 거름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볼 거예요. 식물 키우기 어렵지 않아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굼벵이 분변토. 똥 얘기에 놀라지 마세요. 굼벵이 똥은 냄새도 적고 유기농 텃밭에 딱이랍니다. 특히 잎채소들에게 효과 만점. 쌈채소 좋아하시는 분들 굼벵이 분변토 한번 써보세요. 친환경 무농약 재배? 문제없어요. 두 번째, 퇴비, 낙엽, 풀, 심지어 축산물 배설물까지 이 모든 걸 발효시켜 만든 게 바로 퇴비랍니다. 퇴비는 질소가 풍부해서 잎과 줄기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. 다이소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다니 얼마나 편리해요? 퇴비 한 숟가락이면 우리 집 식물도 튼튼. 세 번째, 엔피케이 비료. 식물 성장에 필요한 질소, 인산, 칼륨 이 세 가지 영양소를 황금 비율로 섞어 놓은 게 바로 엔피케이 비료랍니다. 아, 너무 화학적인 거 아니야? 걱정 마세요. 식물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과학적으로 공급해주는 거니까요. 마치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같은 존재랄까요? 여기서 잠깐 비료 사용 꿀팁 나갑니다. 퇴비는 작은 화분엔 한 숟가락, 큰 화분엔 적당량? 너무 많이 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그리고 꽃이 피는 시기에는 질소 과다 비료는 피하는 게 좋아요. 꽃 대신 잎만 무성해질 수 있거든요. 오늘은 식물에게 좋은 거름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어요. 굼벵이 분변토, 퇴비, 그리고 엔피케이 비료. 이제 우리 집 식물들도 쑥쑥 자랄 일만 남았네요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